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달리면서 사랑을 나눈다. 지난 삼 일 국제평화마라톤 축제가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주한 외국 상사 주재원과 강남구와 인연을 맺은 외국 주민들이 참가해서 화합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보도에 구미희 기자입니다.
시작점에선 참가자들, 파란 눈의 외국인도 눈에 띕니다. 타국에서 달리는 장거리지만 완주에 대한 자신감은 전문 마라토너 못지않습니다.
I'm gonna run the half marathon today. I'm not quite up for a full marathon, but I'm gonna enjoy the half. That'll be great.
백발이 성한 노인에서부터 부모의 손을 잡고 달리는 아이까지 시작을 알리는 축포가 터지자 힘찬 걸음을 내딛습니다. 반환점을 돌아 물로 목을 축이는 참가자들, 한강변에서 보는 강바람에 힘든 줄도 있습니다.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어, 아이들하고 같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뛰니까 집에만 있을 땐 몰랐는데 너무 상쾌하고 진짜 되게 좋더라고요. 뭐 날씨도 좋고 이런 날 뭐 애들하고 같이 나오니까 애기 아빠랑도 더 가족 간에 행복한 것 같고 더 즐거웠어요.
날씨도 좋고요. 또 한강을 바라보면서 뛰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오 킬로미터와 십 킬로미터, 그리고 하프 코스와 풀 코스로 나누어 진행된 이날 마라톤에 총 만 오천여 명의 내 외국인이 참가했습니다. 참가자들로부터 걷어진 참가비 절반이 오지마을 어린이들의 책걸상 구입과 세계 평화를 위해 쓰여질 예정이어서 참가 의미는 더욱 남다릅니다.
우리 국내의 그 어, 어려운 어린이들하고 또 세계의 어린이들에게 그 제공하는 어, 그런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스트레칭 시범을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은 마라톤. 이날 참가자들은 기록을 떠나 서로가 하나 되는 화합의 장에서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강남구청뉴스 구미입니다.
강남구의 자동차 평균 주행 속도는 십사 킬로미터 정도로 교통체증이 매우 심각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르면 오는 이천육 년쯤에는 강남구에 모노레일이 건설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말레이시아에서 성공적으로 운행되고 있는 모노레일을 둘러봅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 모노레일에서 내린 사람들이 대형 쇼핑센터 안으로 들어갑니다. 모노레일역과 쇼핑센터가 이어져 있어서 시민들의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Monorail is the best mode of transportation around Kuala Lumpur. It gets you to a place very fast. It's got a very good service. It's very it's on time most of the time. Uh, it's clean. It's the most effective way to travel around Kuala Lumpur.
쿠알라룸푸르도 서울처럼 출퇴근 시간에는 교통체증이 심각하지만 도심 곳곳을 모노레일로 연결하면서 이동 시간이 빨라졌습니다.
모노레일의 평균 속도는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특히 공해와 소음이 거의 없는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엘에이와 도쿄, 모스크바 등 세계 삼백이십일 개 도시에서 운행 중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약 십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이용하면서 모노레일은 쿠알라룸푸르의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육 년 강남구에 건설될 모노레일은 말레이시아의 모노레일을 기반으로 강남구의 특성에 맞게 새롭게 디자인됩니다. 강남구의 교통문제 해결은 앞으로 모노레일의 교각을 도시미관과 얼마나 조화롭게 디자인하느냐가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앵커리포트 박선입니다. 강남구와 중국 대련시 중산구가 자매결연 체결 십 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삼십 일 강남구청에서 열린 기념식에는 중산구 설경리 부당서기를 비롯한 대표단과 강남구 관계자들이 참석해 상호 우의를 다졌습니다.
两个区，嗯，就是相互交流，尤其我们中山区几次是十几次到咱们江南区来，应该说也是开了眼界，也学到了很多东西。我们每一次，嗯，到江南区来，呃，是交流也好，访问也好，回去以后。
기념식에 참석한 김상돈 강남구 부구청장도 중산구에 감사패를 증정하고 자매결연이 계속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강남구와 중산구는 지난 구십사 년 자매결연을 맺어 행정, 문화 등에 걸쳐 상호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중산구 투자유치단이 강남구를 방문하는 등 경제적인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강남구 대치사동에 지역 주민의 문화생활 향상 등에 기여할 문화복지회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대치문화복지회관은 지상 육 층, 지하 이 층 천이백여 평의 규모로 동사무소와 생활문화교실, 체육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복지회관이 마련한 프로그램으론 헬스교실을 비롯한 체육강좌와 취미교실 등 마흔세 개 프로그램이 개설돼 있으며 수강료는 이만 원 안팎입니다. 지난 이십사 일 개관식에 참여한 권문용 강남구청장은 주민의 문화수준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강남구가 되겠다며 지역 주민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그동안 문화복지회관은 민간단체에 개별 위탁해왔으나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이 일괄적으로 맡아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영덕에서 양재 간 고속도로 민간 투자 사업에 대한 주민공청회가 시월 팔 일 오후 두 시 대한주택공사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박창호 서울대 공대 교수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공청회는 성남과 용인, 서초, 강남 주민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강남구 사이버 정보화 교육 십팔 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컴퓨터와 관련된 수업을 강남구 포털 사이트에서 동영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참가 신청은 오는 십 일까지입니다.
이천사 강남구 자원봉사 한마당 축제가 시월 팔일과 구일 이틀에 걸쳐 펼쳐집니다. 수도 전기공업고등학교에서 펼쳐지는 이번 축제에는 자원봉사자와 자원봉사단체, 자원봉사자의 참여가 필요한 기관들이 다 함께 참여합니다. 이천사 대모산 문화축제가 시월 구일 광평로 자연학습장에서 열립니다. 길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재롱이 그림 그리기, 청소년 백일장, 숲속의 작은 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감사하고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강남구청장 권문용 축하합니다. 예, 우리 고등학생에게. 예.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